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진미조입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알아서 자기소개 역시 유튜버는 다르다.
안녕하세요. 진미조입니다.
<laughs> 미조 씨가 이제 서울에 와가지고 이제 가방을 또 엄청 귀여운 거를 딱 가방 깔맞춤을 딱 했고.
네. 소피코 컴피 좋아해서 입고 와봤어요.
너무 귀여워. 그래서 가방을 소개해주시면 돼요. 안에 있는 거.
일단 이거부터 소개할게요. 왜냐면 자랑하고 싶으니까. 이거는 일본에서 산 키링인데요. 이거 이름 유키오던가?
오, 귀엽다.
이름이 유키오래요. 여기 앞에 레인보우라고 적혀있고 이게 너무 좋아요.
오.
무지갯빛 인생이란 뜻. 앞으로 이렇게 살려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 저랑 닮은 키링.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근데 똑같이 생겼다, 동혁이랑.
네. 얘가 나, 얘가 동혁이.
응. <laughs> 아니, 근데 왜 미조가 더 까매?
<laughs> 그렇게 됐어요. 원래 남자애들 엄청 까만 애들 많이 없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하고 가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진짜 보부상이라서 원래 이거에 2배인 크기의 가방을 들고 다녀요. 근데 오늘 최소화했고 원래 항상 가방 안에 겉옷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멋 부린다고 뺐어요.
오.
<laughs> 일단 이게 제 파우치예요. 이거는 제가 19살 땐가 20살 때 구매한 소소 가방인데 지금은 안 예뻐서 파우치로 쓰고 있어요.
오. 으흠.
<laughs> 이렇게 하고 항상 제 가방에는 이렇게 두 개, 이클립스나 니아르 같은 거, 붓기 캔디. 저도 진짜 잘 부어가지고 있는 가방이고.
어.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오, 약통이었네. <laughs> 헷갈렸습니다.
<laughs>
아, 여기 니아르 있다. 니아르 이런 거 있고. 아, 이거 근데 냄새가 진짜 개심한 카베진이라는, 뭔지 알죠?
아, 어, 양배추.
소화제인데 제가 소화를 진짜 못하는 편이라서 꼭 이거를 1, 2, 3, 4, 5 이렇게 6개씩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밴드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이거는 한교동 밴드예요.
<laughs> 한교동 닮았어.
감사합니다. 하고 제가 이래봬도 자주 아파서 이렇게 감기약이랑, 이건 입냄새, 제가 입냄새 좀 강박적으로 신경 쓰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소화제랑 타이레놀. 머리가 자주 아파. 왜 그럴까? <laughs>
근데 되게 꼼꼼하다. 이렇게 다 챙기고 다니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갑자기 어디 밖에 예를 들어 촬영이 있다거나 그럼 갑자기 아플 때 또 타이레놀을 사야 돼.
어.
그게 너무 싫더라고.
<laughs>
타이레놀이 한 개씩만 까져 있는 게 집에 엄청 많아요. 제가 또 우두우두거든요.
아.
그래서 ADHD 특이 뭐냐면 항상 하나씩만 까져 있는 게 개많아. 이클립스도 진짜 많아요, 집에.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는 진짜 이클립스.
와, 귀엽다. 이렇게 파우치 있는 거.
그쵸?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아까 여기 보여드린
형제들이네.
맞아요. 형제예요. 이 키링을 달았어요. 여기에는 이클립스. 먹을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입냄새가 진짜 싫거든요. 그래서 꼭 있어야 돼요. 저 손톱 깎기.
오, 손톱깎이를 갖고 다니는.
제가 지금은 네일 했지만 네일을 안 하면 손톱 진짜 짧게 깎거든요.
아.
손톱 막 내 자신이 긴 게 보기가 싫고 또 전 이상형 중에 손톱 긴 남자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 이거 들어가도 되나?
당연하지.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손톱 긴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그래서 만약에 그리고 이거 진짜 이거 테무에서 샀거든요. 안에 야스리도 있어요.
오. 아, 이거 본 거 같은데, 테무깡에서?
맞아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이래봬도 등산을 좋아한답니다. 나침반. 전혀 의미 없어요.
우와.
이거 사실 손석구랑 커플이라서 한 건데 오빠가 알지 모르겠네. 그래, 줄자. 이거는 그냥 멋으로 가지고 다녀요.
오.
근데 멋이 하나도 안 나고.
이거는 다 멋템이네요, 그냥. 사실. 가오템이네, 그냥.
이거 빼고 사실 가오죠. 좀 부려봤어요. <laughs> 나도 좀 부리자. 이거 아누아 제가 이번에 저번에 <laughs>
와. <laughs>
광고했던 제품인데 너무 좋아서 꼭 하나씩 챙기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는 전에 한남동 지나가다가 갑자기 이런 거 주시더라고요.
어?
근데 제가 당 떨어질 수도 있어서 사탕을 꼭 가지고 다니거든요.
응.
전 당 떨어지면 손이 발발발발발발 떨려요. 저번에 촬영, 무신사 촬영했었을 땐가 그때 그 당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입술이 떨리는 거예요. 창피하더라고. 그래서 꼭 캔디를 가지고 다닙니다.
약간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는 게 진짜 많다.
맞아요. 그리고 다 잃어버려요, 이거. 이거 일주일에 한 번씩 재정비해줘야 돼요. 이거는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한교동 집게.
우와.
너무 짝퉁같이 생김. 이런 거 테무 가면 팔고 막 그래요.
뭐가 이렇게 많아? <laughs> 뭐가 이렇게 많지?
<laughs> 저 가방에 쓰레기가 많아요. 아까 뺀다고 뺐는데 못 뺐네.
쓰레기.
그리고 제가 소화를 잘 못 시킨다 했잖아요. 이영애의 건강미식 새싹효소 핸드크림.
오. 오, 이건 어디 거예요?
이거 뭐 어디 거였더라? 키스? 그 무신사 갔을 때 받았어요.
어.
하고 아! 우산.
오, 우산을 가지고 다니?
이거 진짜 가벼워요. 들어보세요. <laughs> 진짜 가벼워.
오, 진짜 가볍다.
진짜 가벼워. 그쵸? 갑자기 우산 사는 게 진짜 싫어요. 쓸데없는 소비하기 싫어서 무조건 우산을 가져요.
와, 멋있다.
제가 P지만, MBTI가 P지만
제2의 가방 같아.
제2의 가방 같아요. 근데 다 잊어버려요, 이거. 진짜 진짜 자주 잊어버려요. 이어폰.
이어폰. 이제 파우치 차례인가요?
네, 파우치 보여드릴게요. 원래 집에서 화장을 하고 나오는 편인데 오늘 조금 늦게 일어나서 그러지 못했거든요. 이거
어, 이거 중학생 때 많이 보던 건데.
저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썼던 파우치예요. 사실 필통인데 그럼 몇 년이지? 2012년이니까 13년 된 파우치예요. 근데 냄새 안 나는 게 제가 자주 빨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러워요. 이거.
근데 추억이 있는 파우치.
그쵸. 내 어렸을 때 시절이 다 담겨있고 <laughs> 친구들이 이거 보면 찢어버리기 전에 빨리 바꿔라고 하는데도 꾸덕꾸덕.
이런 게 또 계속 손맛이 있지.
맞아요. 얘밖에 손이 안 가요. 이거는 태그 dual multi shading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거 1호 soft warm.
몇 호예요, 이거? 아, 역시. 그 저번 파우치 털기에서 그 친구가 2호 말고 1호 사라고 했는데 제대로 된 소비를 하신.
맞아요. 미래씨? <laughs> 미래씨 거에서도 봤는데 이거 진짜. 그리고 저는 피부가 까만 편이라서 얘를 위주로 쓰거든요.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이름 이거 제가 근데 화장이 연한데 다 들어가요 이게.
뭐가 엄청 많은데?
이거 뭐였지 이름?
다 필요한 것들. 샤이닝 린넨?
맞아요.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1호. 어떻게 알았지?
딱 보면은 아는.
확실히 소피가 뭐 보법이 다르다고 하던가? <laughs>
<laughs> 아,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이거 애교살에 바르면 너무 좋고, 아 그리고 요새 너무 좋아하는 거 이거 힌스 제품인데 저는 피부 표현을 투명하게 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잘 어울려.
<laughs>
<laughs> 엄청 부끄러워.
아 좋아서. <laughs> 네, 원래는 이게 그냥 라이트인데요. 이거는 눈 앞머리랑 코끝 그리고 맞아요.
약간 하이라이터처럼?
하이라이터로 쓰는 건데 너무 좋아요.
우와.
깜댕이들한테 너무 좋아요.
<laughs> 깜댕이.
아 진짜 진짜. 이렇게.
근데 약간 이게 비치면서 올라가서
맞아요. 피부 너무 좋아 보여요. 이거 쓰면은. 그리고 이거는 클리어. 얘는 투명 색깔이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바르면 진짜 여기랑 눈두덩이에 바르면은 뭐 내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일본에 있는 화보 <laughs> 그런 느낌이 나요.
너무 예뻐.
진짜.
일본 화보 느낌을 낼 수 있는?
이렇게. 진짜 물빛 같다 그래야 되나?
우와, 예쁘다.
너무 좋아요. 진짜 애용하고 있어요. 특히 원래는 이거 라이트를 썼었는데 요즘은 <laughs> 이거는 <laughs> 요즘은 이거 클리어를 많이 써요.
클리어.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마스카라예요. 원래 이거 안 썼는데 최근에 제가 좋아하는 메이크업 선생님이 이거 광고하시길래 사봤는데 너무 좋아요. 어디 거지?
누구예요? 좋아하는 메이크업 선생님?
지니크업.
아, 어?
누군지 아세요?
응, 응, 응.
이태원에서 하시는 그 쌍둥이이신.
알아요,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알로사우루스 사장님 동생. 맞죠, 맞죠, 맞죠?
맞아 맞아. 동생이에요?
그 화장하시는 분이 아마 동생이실걸요?
모델도 하시고 알로사도
응. 그분이 언니이실 거예요, 아마.
대박. 저는 처음 알았네.
그분이 이걸 광고하셨구나.
네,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이게 홀리카홀리카 Lash Correcting 마스카라 3호 롱 익스텐션 1호 하이퍼 컬링인데 이거 두 개 이렇게 묶음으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이게 진짜 예쁘게 올라오고 좋아요. 지금 제가 속눈썹 펌해가지고 그 속눈썹 펌 풀릴 때 겨털처럼 지랄나는 거 아시죠? 제가 지금 그 상태라서 안 예쁘긴 한데 이게 진짜 직모일 때 너무 예쁘다. 이거 브러쉬 진짜 좋거든요?
어디 거예요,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어?
시딩으로 받은 건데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우와.
얘가 코 쉐딩할 때 너무 좋고 진짜 부드럽고
아, 뭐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인데, 이거?
얘로 코 쉐딩하고 얘로 아이 메이크업 하는데 저는 아이 메이크업 무조건 섀도우 바를 때 이거 하나만 바르거든요.
에? 이거 뭔데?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어? 이거 뭐, 이니스프리?
기억이 안 나기도 하는데 <laughs> 이니스프리 건데
어머, 어머. 근데 뒤에 이게 뭐가 없어요, 지금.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요. 뭐 흘렸는데 이렇게 됐어요.
<laughs> 아니, 여러모로 정보가 없어.
<laughs> 그렇게 살아요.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제 사는 지역에 그 막 화장품 바겐세일처럼 모아놓고 하는 데 있어요.
아니, 나 거기가 너무 궁금한 게 그 그린치에 잠식되는, 그 그린치에 잠식되는 그 브이로그에서 거기가 너무 가보고 싶은 거야.
거기서 샀어. 근데 거기 사라졌어요.
에?
그걸로 이렇게 하고 사라져. 무슨 이름이 무슨 에브리띵인가 그러거든요. 옛날 올리브영 자리에 전주 객사에 옛날 올리브영 자리에 있던 건데 얘가 너무 좋아요.
어, 뭐야 이게?
발색 너무 좋죠. 이거 기분 좋을 때 눈 앞머리에 바르면은 내가 너무 예뻐.
어.
프로랑스 이런.
프로랑스라는 브랜드의 캐리비안 블루.
예, 캐리비안 블루. 이거는 별로 뭐 그냥 그러니까 소개 안 할게요. <laughs> 이거 제가 일본 가서 산 건데 세잔느 8호네요.
<laughs> 네.
일본어 너무 작아서 읽지 않을게요. 이거 일본 사람들의 그 맑은 피부 표현에다가 버건디 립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봤는데 이 립이에요.
어, 립이야? 우와.
이런 색깔 일본 언니들이 많이 바르는 거 본 적 있죠?
응. 약간 모카 색깔.
응.
헉, 예쁘다.
너무 예뻐서 샀는데 막상 입술에 올리면 좀 주황색으로 올라가거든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좀 더 바르면 예쁘다.
아.
마음에 드는 거다.
어.
<laughs> 이것도 제가 너무 좋아해요. 팁토네. 죄송합니다. <laughs> 티벤토 이지랄. <laughs> 팁토 젤리 스틱 토슈즈. 얘가
아, 이거 인스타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맞아. 인스타 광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얘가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어, 우와.
그쵸?
어, 그거 엄청 맑다.
맞아요. 깜둥이들한테 너무 예쁜 색깔. 잘못하면 좀 뜰 수도 있는데 피부 표현 잘하고 하면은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너무 예쁜 색깔.
이거 힌스 브로우 뭐 마스카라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잘 써요. 전 눈썹을 잘 안 그려서 눈썹 안 그리고 얘로 앞머리 이렇게 예쁘게 살려주고 뒤에 이렇게 저기도 해주고.
살려주는?
근데
이미 눈썹이 잘 나가지고 그냥 이것만 해줘도 괜찮나 보다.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그런 건 아닌데 그냥 하고, 이것도 힌스 아이브로우인데 잘 안 써요. 이거 팁토 제품이거든요?
응.
얘는 이름 뭐지? 팁토 Stay On Face Liner 101 Fairy Dust. 눈 앞머리에 바르면 정말 예뻐요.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 조명이 좀 별로거든요, 솔직히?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예뻐서 좀 잘 보여주고 싶어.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진짜 예쁜데 뭐야, 이게?
그쵸?
이거는 사야겠다.
페어리 더스트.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눈 앞머리에 바를 때 너무 좋고 약간 여기 있는 이 힌스 클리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응. 그니까 그럴 것 같아. 지금 옆에 있는데 같이 반짝반짝거리네.
맞아요. 너무 좋아요.
오, 예뻐. 그거 잘 어울릴 스트다.
고마워요. <laughs> 일어나고. 이거 다이소에서 산 점펜이거든요?
어. 응.
제가 얼굴에 점을 많이 그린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너무 좋아요. 자연스럽고 색깔도.
점찍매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제가 점찍매 많이 하거든요.
이건 죽은 게 아니야?
이거 근데 주근깨로 써도 좋아요. 제가 베트남 갔을 때 주근깨처럼 많이 해봤는데 그것도 좋고 자연스럽고 쌩얼일 때도 예쁘다.
어, 진짜? 어.
뭐 이거 무신사에서 받은 건데 PDRN Rejuvenating 크림. 무난무난하게. 그래. <laughs>
아니, 좋아하는 템이랑 별로인 템이랑 딱 구분이 가.
싸가지가 너무 없다 내가.
아니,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리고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휘의 마이 뭐지? 휘 푸딩팝 마이 컬러거든요. 얘는 진짜 제가 약간 요런, 제가 색깔 잘 몰라가지고 이름을 모르겠는데 요런 컬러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좀 웜 톤을 좋아하긴 한다.
네, 맞아요.
좀 따뜻한 색깔.
약간 제형도 너무 좋고 이거 막 처음에 사람들 엄청 많이 샀을 때 <laughs> 저게 뭔데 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입술에 올려도 너무 예쁘게 올라가고 그리고 이걸로 블러셔랑 뭔가 피부가 좋아 보여요. 되게 보송보송해 보이고 제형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이것도 너무 좋아요.
오.
일본에서 산 캔메이크 마시멜로우 파우더?
어, 맞아. 이거 유명하잖아.
그런가 봐요. 이게 호수가 여러 개 있거든요. 전 제일 까만 거 샀는데 그래도 밝아요. 얘가 너무너무 좋아요.
와, 근데 색깔 예쁘다.
맞아요. 약간 까마네요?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아니, 까마네 사실은.
어, 색이 까맣고 예쁜데?
<laughs> 근데 이거 패키지도 너무 예쁜데 진짜 마음에 드는 건 거울이 뭔가 되게 잘 보여요. 제가 지금까지 썼던 파우더 다 안 쓰고 이거만 써요. 일본에서.
정착했다.
완전 정착, 완전 정착. 얘는 파우더 처리를 해도 은은하게 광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완전 다 죽이지 않는다.
오.
이거는 지금 단종된 건데 제가 맞아요.
응. 아, 이거 맨날 쓰는 거잖아.
맨날 쓰는 거. 오늘도 썼거든요. 이거 코다 큐피드.
오늘도 쓴 거.
<laughs> 코다 큐피드 립 치크 이거 애나더 스토리즈 거예요.
너무 귀여워.
근데 맨날 쓰는 거 치고 구멍이 많이 안 나긴 했는데 <laughs> 근데 이거 저 이거 20년도인가?
아, 구멍 났는데. 아, 어.
21년도에 선물 받은 거거든요.
얘도 너무 예뻐요. 얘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얘가 조금 얘보다 흰기가 돌고 얘는 완전 뭐라고 해야 돼?
더 맑은 느낌이네.
완전 맑은 느낌. 진짜.
근데 약간 이런 깔을 좋아하네. 이런 색조를 잘 어울리니까.
맞아요. 저는 그래서 화장법이 2017년도부터 지금까지 똑같아요.
<laughs>
진짜로 똑같아요. 아, 이것도 팁토 제품이거든요. 얘는 보라 색깔이에요, 살짝. Sunlit 라벤더. 얘는 안에 펄이 있어요.
어허. 우와.
제가 얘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런 색으로.
우와, 우와. 예쁘다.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쁜데?
얘는 뭔가 다른 메이크업 안 하고 그냥 피부랑 얘만 올렸을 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
펄 들어가서 입술도 더 예뻐 보이고 좋습니다.
지금 손을 완전히 팔.
<laughs> 손에 지랄이.
<laughs>
얘도 팁토 제품이거든요.
우와, 우와.
<laughs> 데이즐 글로스 1호 레이크.
이거 뭐야? 어. 약간 반짝반짝거리는데?
얘가 <clears throat> 마지막에 입술에 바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이거 봐.
와, 우와.
진짜 예뻐.
예쁘다. 약간 립밤 같이 생겼다, 근데.
너무, 맞아요. 너무 좋아요. 요새 입술 펄 들어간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쁘다, 진짜.
얘가 진짜
<laughs> 또 입술에 딱 발라주고.
진짜 예쁘고 좋고 마음이 가고 <laughs> 좋아가지고 그래서 진짜 자주 쓰거든요.
<laughs>
<laughs> 이지랄. 이거는 러쉬 거예요.
어.
이래봬도. <laughs> 러쉬 쉐이드인데 이거 진짜 많이 써서 파였어요.
와, 근데 이거 이렇게 쓰기 쉽지 않은데.
이거 너무 제가 좋아하는 향이더라고요. 약간 우디향 나가지고.
쉐이드 향 좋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
근데 러쉬 이 라벨이 저번에 봤을 때보다 더 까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따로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아.
어쩌다 보니까 제 거 물건 죄다 이지랄이에요.
<laughs>
하고 이거는 디어달리아였나?
어, 맞아. 디어달리아 뷰러.
좋아요. 그리고 얘는 힌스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
힌스? 어, 이거 좋아.
좋아요. 화장이 안 무너져요, 잘.
어, 진짜?
잘 안 무너져요.
아니면 미주가 그냥 피부 좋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함. <laughs> 눈썹 칼.
어, 항상 들고 다녀.
이걸로 혹시 모르는 일이 있을 수 있고, 전 수염을 자주 밀거든요.
아, <laughs> 아,
수염 나가지고. 제가 왜 어디 갔어 이거. 이거 그냥 들고 다니지 않아요. 왜 내 분신인지 알 거야. 얘로
이거 확대해야겠다. 수염.
수염도 이렇게 밀어주고 <laughs> 눈썹도 밀어주고.
아, 너무 웃긴데? 눈썹도 밀어주고, 수염도 밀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원래는 이걸로 점을 찍었어요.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거든요.
아, 다이소 아이라이너?
맞아요. 제가 아이라인은 안 그리거든요.
아.
그리면 눈이 되게 답답해 보여가지고.
근데 눈이 왜 이렇게 커요?
아이씨. 아이씨.
나머지는 쓰레기. 쓰레기. 여기도 약이 있어요. 이것도 큐자임. 소화제.
오.
얘는 까졌네. 어쩐지 약 냄새 나더라. 얘는 까져 버려야 돼, 이런 거. 하여튼.
이렇게 색조, 아, 근데 색조가 생각보다 많다.
네, 이거 맞아요.
다양하게 있네.
이거를 계속 돌렸어요. 몇 년간.
<laughs> 몇 년.
몇 년간 얘네들로 울겨 먹는 거죠. 요즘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근데 뭔가 이런 거 좀 잘 어울릴 스타일이야.
요즘 까만 애들이 색깔 올리면은 티가 잘 나가지고. <laughs> 뭔지 알죠? 네.
저 궁금한 게 이거 두 개 파우치 정보가 궁금한데.
얘는 러프라는 데서 주신 거거든요. 러프라는 브랜드에서 팔고 있어요. 여기.
이거 둘 다?
네, 둘 다 러프 거예요.
너무 귀엽다.
그쵸?
약간 이런 스타일 파우치 갖고 싶었는데.
왜 이쁜 티 됐지?
<laughs> 귀여워.
<laughs> 그리고
아, 그러면 이렇게 가방 통틀어가지고 없으면 안 되는 거 3개 뽑아봅시다.
없으면 안 되는 거? 전 솔직히 쿠션 이런 거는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고 없으면 안 되는 거. 틴트.
어.
어? 근데 내가 여기 안 보여준 게 있는데. 아, 나 이 새끼. 이거. 아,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3C Shine Reflector Milky Shadow거든요?
응.
얘 너무 잘 써가지고 손가락으로 파서 썼어.
<laughs> 잠깐만, 이거 파서 쓴 거 좀 보여주자.
응.
아, 근데 아까 손가락으로 뭘 <laughs> 파고 있긴 하더라고.
맞아. 아까 심하게 팠어요, 이거. 소피랑 얘기할 때 심하게 팠는데 얘 없으면 안 돼. 얘 없으면 안 되고 이 파우치 안에 있는 이 리클립스.
응. 어.
이거 없으면 안 돼. 저는 입냄새 없으면, 아, 입냄새 없으면 되겠다. <laughs> 절대 안 되고 이렇게랑 또 뭐가 있을까?
입냄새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타이레놀.
아, 타이레놀.
이렇게 세 개. 이따 치고, 타이레놀 이따 치고 이렇게 세 개가 없으면 안 돼요.
응. 이렇게 3개가 없으면 안 된다. 무조건 있어야 된다.
없으면 죽어요. 특히 얘.
아, 이클립스 광고 들어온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뭐 주실 거면 빨리 주시고. <laughs>
<laughs> 아니, 아, 진짜 웃기다, 진짜. 이렇게 3가지.
싸가지 없이. 이렇게 세 가지.
없어요.
아, 얘가 자꾸. 이렇게 없으면 안 되고.
아니, 지금 파우치를 지금 거의 10분을 설명했는데 정작 없으면 안 되는 거는 이것도.
저는 화장 사실 안 해도 돼요. 얼굴 못생겨도 돼. 근데 입냄새 나면 안 돼.
<laughs> 오늘 이렇게 파우치랑 가방 다 털어주셔서 감사해요, 미주씨.
제 장기까지 털어가셔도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왜냐면 소피는 나한테 소중한 존재거든.
<laughs>
왜 이렇게 연기를 하지 내가?
그러니까 뭔가 동혁이랑 지금 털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뭐라고 했어요? <laughs>
<laughs> 동혁이 악기가.
무슨 일이지? <laughs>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 다시 얘기하러 갈게요.
안녕. 보통 이렇게 엔딩을 하던가. 맞아요?